안녕하세요. 이룸입니다. 오늘은 탁본을 만들어 볼 거예요. 탁본이란 비석이나 기물 등에 새겨진 글씨나 문양을 먹에 의해서 종이에 그대로 뜨는 방법을 말해요. 탁본 준비물을 꺼내주세요. 준비물은 전통 문양 원본, 한지 세 장, 무명천, 고무줄, 핸드타올, 솜붓, 먹물, 먹물 스탬프, 종이컵을 준비해줍니다. 무명천으로 솜을 감싸 고무줄로 묶어 솜방망이를 만들어줍니다. 전통 문양 원본에 물을 충분히 적신 후 한지를 올려 붓으로 물을 발라 한지가 젖게 해줍니다. 한지가 충분히 젖을 수 있도록 십 초 정도 기다려주세요. 한지를 만져봤을 때 매끄러운 면이 앞면, 털이 난 것처럼 보송하다면 뒷면입니다. 반드시 매끄러운 면이 앞으로 오도록 놓아주세요. 이때도 문양의 굴곡에 의해 한지가 찢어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원본 형태가 나온 한지의 물기는 핸드타올로 수차례에 걸쳐 완전히 제거해줍니다. 한지는 그대로 두고 핸드타올만 조심히 걷어내줍니다. 한지 테두리가 물티슈처럼 축축한 느낌이 사라지고 보송한지 관찰합니다. 먹물 스탬프에 먹물을 적당량 골고루 부어줍니다. 솜방망이에 먹물을 골고루 묻히고 핸드타올에 가볍게 두드려 먹물이 뭉쳐지지 않도록 주의해줍니다. 전통 문양 원본의 두드러진 부분만 얇고 가볍게 두드립니다. 완성!